7, 8. 자, 무슨 문제니? 아! 해줄게요. 자, 봐봐. 어? 왜? 왜요, 왜? 치. 나한테 한 소리 아니지? <laughs> 자, 볼게요. 자, 이거 우리 2차 방정식에서 이거 많이 했어요. 자, 잘 봐라. 자, 세근의 합을 구하랍니다. 자, 한번 해보자. 자, 우리 얘가 몇 차식이라고 나와 있니? 3차 방정식이라고 나와 있죠? 잘 봐. 이 3차 방정식이 세근이 알파, 베타, 감마인데 우리 이 근이라는 게 무슨 값이냐면요. 이 식을 0이 하게 하는 x값이죠. 맞니? 그럼 이 알파를 여기다 넣어도 만족해야 되죠? 그래서 너네가 이걸 통해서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, 아, x자리에다 알파를 넣어도 만족을 해야 돼. 왜? 근이니까. 맞니? 자, 아, 이것도 만족해야 돼. 근이니까. 얘도 만족해야 돼. 근이니까. 뭔 말인지 알겠니? 자, 이제 가볼게. 자, 이제 나보고 이거의 세근의 합을 구하래. 근데 하나 물어보자, 얘들아. 얘들아, 이 p나 이 p나 뭐 해요? 똑같은 식이잖아, 맞지? 그러면 방금 말했죠? 이 p라는 식에다가 뭘 넣어야 0 된다고요? 근. 뭐 넣었어? 그렇지. 알파 넣거나 베타 넣거나 감마 넣었지? 그럼 이제 하나 물어보자. 잘 봐. 어씨. 여기다 뭐 넣어야 0 된다고요? 알파가 되거나 베타가 되거나 감마가 되면 되죠. 누가? 얘가. 이해되니? 그래서 아, 2x 더하기 1이 알파가 되면 0 되고요. 아, 2x 더하기 1이 베타가 돼도 되고 2x 더하기 1이 감마가 되면 되겠구나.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? 자, 이제 마무리. 자, 그러면 정리하면 x는 1 넘어가서 나누면 2분의 알파 빼기 1. 자, 얘도 2분의 베타 빼기 1. 얘도 2분의 감마 빼기 1. 됐습니까? 근데 이게 다 뭐야? 근이잖아. 근. 근. 얘를 0을 만들게 하는 x값. 근데 사실 이거 넣어봐라. 얘들아, 여기 x에다 넣어봐봐. 몇 나와? 얘가 알파가 돼요. 이해되니? 그러니까 이게 x값이야. 근, 근. 근데 이 세 개의 근을 뭐 하래요? 더하래요. 더해, 더해, 더해. 자, 더해 정리해보자. 자, 2분의. 자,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될 것이고, 마이너스 1 3개죠? 요렇게. 근데 책에 나와 있을 거예요. 얘 몇이야? 오? 답은 2분의 마이너스 3. 됐습니까? 아, 잘 좀 정리 좀 해놓으세요. 아시겠죠?